여러분 안녕하세요, 루혜입니다. 제가 오늘도 가을 메이크업을 좀 가지고 왔어요. 근데 바로 전 영상처럼 가을 버건디 립이 아니라 이번엔 가을 누드 립 메이크업을 가지고 왔거든요. 이제 슬슬 가을 메이크업을 많이 보여드릴 것 같은데 네일 컬러도 너무 여름 컬러인 것 같아서 다시 하고 왔어요. 가을가을하죠? 누드 립 메이크업을 보여드릴 건데 솔직히 피부톤이 좀 어두우신 분들이 누드 립 메이크업을 찾기가 되게 어려워요. 어렵다는 뜻이 피부 어두운 사람들은 어떻게 메이크업을 할까 하고 이렇게 검색을 해보면 저 같은 경우에는 태닝 메이크업을 되게 많이 검색을 해보거든요. 아니면 누드 립 메이크업을 검색을 해보면은 그럴 때 거의 스모키 메이크업 아니면은 좀 미쿡 언니 메이크업 contour 싹 들어가 있는 이런 메이크업이 많이 나오는데 솔직히 우리가 원하는 거는 그런 느낌 아니잖아요. 데일리로 바를 수 있는 누드 립, 브라운 베이지 립을 찾잖아요. 평소에 하고 다닐 수 있는 거. 그럴 때 좀 찾아보기 좋은 검색어가 있는데 그 루헤라고 네, 그쪽에 좀 그런 메이크업이 좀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데일리로 할 수 있는 누드 립 메이크업을 제가 지금 보여드릴게요. 오늘도 티르티르 선크림을 발라줄 겁니다. 티르티르 제품 제가 좋다고 되게 많이 말씀드렸는데 이 선크림은 제 스타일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저는 선크림은 좀 깔끔한 걸 좋아하는데 이거는 유분기가 좀 있는 느낌이어서 왜 자꾸 이거를 쓰냐면 빨리 써서 다른 걸로 갈아타려고요. 그냥 빨리 써야 갈아타니까 쑥 없애버려야지. 이 제품은 이제 저한테 없어서는 안 될 필수품이에요. 프라이밍 파우더가 근데 여러분들은 어떨지 모르겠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좀 쿠션이랑은 궁합이 좀 안 맞았어요. 저는 원래 쿠션을 잘 안 쓰는 편이기는 해요. 수정 메이크업도 많이 안 하기도 하고 쿠션 자체를 많이 안 쓰는데 이거를 바르고 바로 쿠션을 바르니까 밀리더라고요. 그냥 바로 파운데이션이랑 컨실러 바르는 게 괜찮은 것 같아요. 오늘도 피부과 선크림 바를게요. 제가 아직도 피부가 조금 상태가 많이 안 좋아요. 생각을 해보니까 제가 요 근래 물을 안 먹었어요. 원래 물을 잘 안 먹기는 하는데 유독 더 안 먹은 것 같아요. 제가 얼마나 물을 안 먹냐면 예전에 친구랑 다낭을 간 적이 있어요. 다낭을 간 적이 있는데 사박 오일인가? 그랬을 거예요. 제가 오 일 동안 물을 아예 안 먹어서 친구가 야, 너는 오 일 동안 어떻게 물을 한 번은 안 먹냐? 이런 소리를 했어요. 진짜 그 정도로 저는 물을 안 먹어요. 그냥 물 대신에 과일을 먹던지 물 대신에 그냥 음료나 커피를 더 먹는 편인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물을 다시 먹어야겠어요. 물 많이 먹는 방법을 모르겠어요. 이게 습관에 들여야지 들여야지 하면서도 습관이 잘 안 들여져요. 물 먹는 게 은근 힘들어요.
그리고 컨실러는 메디큐브 컨실러 이십삼 호 사용할게요. 티르티르 컨실러를 다 써가지고 솔직히 쓰면 쓰거든요? 근데 제가 영상마다 너무 힙팬이랑 너무 다 쓴 막 이런 거를 보여주니까 주변에서 좀 새 거를 쓰지 너무 헌 거를 보이는 게 아니냐 이런 얘기를 해서 어떻게 보면은 리얼 찐템으로 보일 수 있는데 어떻게 보면 살짝 빈곤으로 보이는 것 같아서 오늘은 좀 다른 제품들을 많이 써볼게요. 메디큐브 컨실러가 그냥 저는 이미지가 살짝 좀 제약회사 이미지거든요, 저한테는. 티르티르 컨실러를 다 썼는데 감사하게도 화장품을 보내주셔가지고 써봤는데 괜찮더라고요. 커버력도 되게 좋고 발림성이나 지속력도. 근데 조금 밝아요, 저한테는. 그래서 살짝 이십오 호나 이십삼 호 분들은 쓰시기 좋을 것 같은데 이십오 호 이상이신 분들은 살짝 밝아요. 저한테도 좀 밝았거든요. 광고는 아니에요. 광고는 아니고 그냥 선물을 받은 건데 아직은 제가 이렇게 그 정도는 아니기 때문에 커버는 이 정도 하고 파우더는 바비브라운 파우더 사용할게요. 이거는 커버력 없이 좀 톤만 살짝 잡아주는 파우더고 피니싱 파우더 느낌이에요. 제가 원래는 파우더 파운데이션을 사용하잖아요. 약간 마무리하는 그 피니싱 파우더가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샀는데 보기에는 색깔이 좀 많이 밝잖아요. 근데 커버력이 없는 거여서 그렇게 발랐을 때 많이 티가 나지는 않아요. 근데 파우더 안 하면 죽는 병인 것 같아요, 거의. 겨울에도 파우더를 쓰니까. 근데 요즘에 피부가 진짜 많이 뒤집어져가지고 그리고 또 왜 이렇게 피부가 뒤집어졌나 했더니 물을 안 먹어서도 있긴 한데 지금 날씨가 갑자기 확 추워졌잖아요. 건조한 거야. 건조해도 막 이렇게 좁쌀이랑 여드름 나는 거 아시죠? 제가 딱 그래요. 그래서 오늘 오일 발랐잖아요. 호호바 오일. 장난 아니야. 어떻게 이렇게 바로 반응을 해. 이제 오일을 발라야 할 계절이에요. 피부 메이크업 끝냈고 눈썹 그릴 거예요. 눈썹 어떻게 줌인 해드려요? 줌? 저번에는 브로우 젤로 그렸으니까 이번엔 펜슬로 그리는 거 줌인? 줌인... 음. 오늘은 제가 조금 더 잘 그려진다고 했던 오른쪽 보여드릴게요. 마찬가지로 섀도우로 채우고 세로로 세워서 앞머리 부분은 자연스럽게 결 세우기.
그리고 릴리바이레드 끝에서부터 내 원래 눈썹보다는 조금 더 길게 일자로 빼주시고 눈썹 선이랑 이 끝에를 만나게 해준다는 생각으로 연결. 이렇게 하면 앞부분이 살짝 이런 부분 비어있잖아요. 빈 부분만 펜슬로 채워줘요. 딱 들어서 봤을 때 비어 보이는 부분. 이렇게. 여기서 어떤 구독자분이 댓글로 브로우 마스카라 하는 방법 가까이서 찍어달라고 하셔서 브로우 마스카라를 했을 때는 살에 닿지 않게 눈썹 모만 진짜 살짝살짝 해줘야 돼요. 살이 닿는 순간 되게 딱딱하게 굳는 느낌, 무거운 느낌이 들거든요. 처음에 뒤에서 이렇게 해주고 앞에서 위로 올려주시고 살에 진짜 닿지 않는다는 느낌이어야 돼요. 결 따라서 뒤에는 대각선 마무리. 이렇게. 이렇게 눈썹이 완성이 됐어요. 섀도우 할게요. 섀도우는 미샤의 치아바타 컬러예요. 이 컬러는 바비브라운 토스트랑 비슷한데 토스트보다 좀 더 채도가 높은 컬러거든요. 오늘은 누드립을 바를 건데 아이를 강조하거나 하지는 않을 거예요. 약간 tone on tone 느낌처럼 톤을 전체적으로 은은하게 맞춰줄 거거든요. 브라운 느낌으로. 자, 브러쉬에 충분히 묻혀줄게요. 쌍꺼풀 있는 라인 쪽을 눌러가지고 섀도우 컬러를 입혀주고 그다음에 블렌딩. 내 눈꼬리보다는 조금 더 길게 빼줄 거예요. 섀도우를 좀 넓게 바르는 거거든요. 쌍꺼풀 라인에 콕콕콕콕 찍어서 블렌딩 그대로 눈매를 주고 같은 브러쉬 사용할 거고요. 펄감 없는 컬러고 맥의 코르크 컬러랑 에스프레소 컬러예요. 코르크 컬러로 쌍꺼풀 안쪽에 음영감 좀 더 줄게요. 그 다음에 총알 브러쉬 이용해서 에스프레소 컬러 뒷부분이랑 앞부분만 바를게요. 그 다음에 뷰러. 여러분 제가 뷰러를 샀어요. 그때 사은품으로 받은 뷰러를 계속 써가지고 뷰러 샀습니다. 오래 썼던 뷰러여서 그런지 그냥 이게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샀어요. 아직 속눈썹이 완벽하게 자라지 않았기 때문에 불고대 할게요. 뜨거워. 마스카라는 제가 별로라고 했다가 써보니까 그때 너무 좋았어서 에스쁘아 마스카라 늘 쓰는 클리오 킬래쉬.
펜슬 라이너를 쓰면은 제가 그린 것처럼 이렇게 싹 안 빠진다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펜슬 라이너가 자꾸 끊기는 것 같다고 하시는 분들은 이쪽 끝에를 살짝 당겨보세요. 그 다음에 그냥 일자로 쭉 빼세요. 완전 쉽죠? 일자로 빼준 다음에 이 부분 있죠? 이 부분을 채워주는 거예요. 그리고 이쪽 앞부분 그 다음이 이 밑에. 그리고 언더 메이크업 해야죠. 치아바타 컬러 쭉 눈 밑 전체적으로 가볍게 쓸어주시고 바운티풀 브라운. 바운티풀 브라운 길어졌죠? 제가 파우치마다 바운티풀 브라운이 있는데 다른 파우치에 있던 거 너무 없어 보여가지고. 아, 이거, 이거 제가 비슷한 거 꼭 찾아올게요. 저도 꼭 찾아야 될 것 같아서 비슷한 게 뭐가 있는지 제가 직접 발라보고 구매해서 비슷한 거 찾으면 알려드릴게요. 좀만 기다려주세요. 바운티풀 브라운으로 눈매 잡고 총알 브러쉬에 코르크 컬러 붙여서 뒷부분부터 스머징. 바운티풀 브라운 스틱 섀도우예요. 컬러가 살짝 옐로우빛 좀 도는 느낌의 골드 이런 느낌? 이게 은근히 발색이 되게 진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채로 바르면 너무 인위적이면서 과할 것 같아가지고 브러쉬에 묻혀서 발라줄게요. 살짝만 했는데도 발색이 진짜 좋아요. 이게 그리고 워터프루프예요. 그래서 잘 지워지지도 않고 쓰기도 간편하고 아 이거 컬러도 다양하게 있는 것 같았어요. 하고 언더 마스카라 바를게요. 언더까지 해주고 블러셔는 치아바타 바를 거예요. 피부톤 어두운 웜 톤의 장점이 음영 섀도우로 섀도우를 했을 때 혈색이 돈다는 점. 메이크업 톤 맞추기가 너무 쉬워요. 이렇게 발라주다가 경계가 어, 안 풀어진 것 같네? 하면 이렇게 살짝씩 발라주기도 하고.
색깔 너무 잘 맞죠? 섀도우랑 블러셔랑. 그리고 살짝 그 위에 좀 더 혈색을 주면서 반짝이는 느낌을 줄 건데 하이라이터라고 해야 되나 이걸? 그냥 블러셔 피니쉬 파우더인데 펄이랑 컬러가 들어가 있는 느낌이에요. 치키 브론즈라는 컬러고 좀 통통하고 이렇게 큰 브러쉬 이용해서 발색이 너무 진하게 나오지 않게 블러셔 한 그 윗부분을 쓸어줄게요.
살짝 브론즈 느낌의 광택감 나.
너무 눈 밑에 바르면 펄이 있기 때문에 요철이 부각이 될 수가 있고 그리고 컬러감이 많이 붉어져요. 그러니까 그냥 살짝 쓸어주듯이만 발라주세요. 오늘도 쉐딩. 윤곽도 좀 시게 바를게요. 오늘의 가을 립스틱은 모카 컬러입니다. 브라운빛이 도는 컬러예요. 이 모카 컬러는 제가 좋아하는 컬러 중에 하나예요. 피치톤이랑 브라운빛이 되게 적절하게 잘 섞여서 하나만 발라도 칙칙해 보이지도 않고, 아 이거랑 칠리랑 같이 믹스해서 발라도 예쁜데 하지만 오늘은 모카만 바를 거예요. 너무 예쁘죠? 음. 이런 느낌. 너무 브라운도 아니고 너무 피치톤도 아니고. 짠! 여러분 이렇게 해서 오늘 브라운 립, 누드 립 메이크업도 다 해봤는데요. 앞머리 없는 게 없는 게 낫나? 음. 네, 오늘 저의 누드 립 메이크업, 가을 메이크업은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